제가 어쨌든 우리 도민들, 특히나 우리 지역 주민들이 저를 선택해 주셔서 제가 이제 의회에 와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그 공약한 내용들은 제가 이제 그 당시에 그 공보물을 전부 이제 그 액자화해서 제가 이제 방에 걸어서 매일 들어올 때 나갈 때 한 번씩 이제 중간중간에 보면서 아, 이거 우리 도민들하고 지역 주민들하고 약속한 건데 꼭 이행을 해야 되는데 하면서 지금 추진을 하고 있고요.
음,
지금 이제 4년 차인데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, 임기가.
음, 음,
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뭐 사람들은 지금까지 한 거에 뭐 있어 이렇게 이제 말씀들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,
그렇지만 저는 이제 제가 그 공약한 것들은 이제 최대한
음,
완성이 완료가 된 것도 있고 또 현재 추진 중인 것도 있고, 뭐 지금 앞서 말씀 우리 양 대표님하고 말씀드린 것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리 노형오거리 이제 스카이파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추진 중인 것도 있고, 뭐 지역에 제가 이제 그 우리 청소년들이 저 지역구가 이제 그 아파트 단지가 이제 많다 보니까 우리 청소년들이 갈 데가 없습니다.
음, 네, 예, 예.
그래서 제가 이제 그 수영장을 갖춘 이제 복합 교양센터를 제가 이제 공약을 해서 이제 그것도 이제 어쨌든 행정 절차를 밟고 지금 이제 설계 공모 중에 있고, 그래서 뭐 이게 하루아침에 되지 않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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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는 이제 좀 성격이 좀 약간 급하긴 한 편인데 한 뭐 1, 2년 만에 하면 뚝딱 해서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안 되고 이제도 행정 절차를 이제 밟고 있다는 게 약간은 이제 좀 지역 주민들께서 조금 오해 아닌 오해를 할 수도 있는데, 뭐 또 그 외에도 또 직접적으로 한 개 또 눈에 보이는 것들도 뭐 지금 우리 원노형 마을회관에 이제 그 우리 시니어 놀이터를 제가 제주도 최초로 조성을 해서 어르신들이 거기 족욕을 하는, 예, 그것도 이제 하고 있고, 또 우리 저기 노형 미리내 이제 공원에 이제 파크 골프장도 이제 했고, 해서 실질적으로 이제 한 것들도 이제 여러 개 있어서 있고요.
예, 좀 급하시죠. 예. 음, 예, 음, 음. 아, 그 맞습니다. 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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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쨌든 제가 이제 그 선거 때 이제 우리 도민들과 지역 주민들하고 약속한 부분에 대해서는 최대한 이행을 하려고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고, 앞으로도 남은 기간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